어느 한 마을에 아주 돈 많은 부자 청년이 있었습니다. 이 청년은 많은 돈으로 하고 싶은 것, 즐기고 싶은 것 마음대로 다 하며 살았죠. 와우, 조금 부러운데요. 저기 보세요. 부자 청년이 나오네요.
왔어 왔어, 내가 왔어. <laughs> 머리 끝에서 발끝까지 내가 입은 명품. 그래서 모두가 나를 부러워하지. 이것이 진정한 flex. 야, 이비서, 더운데 아이스크림 하나 먹자.
안 그래도 준비했습니다.
역시 센스가 좋아. 맛있지?
네, 맛있습니다. 버리시게요 그거?
이거 벌레나 먹으라 그래. 이것이 진정 flex. 가자고.
하나님, 일용할 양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.
야, 거기 거지! 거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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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지!
저기요. 하나님 믿으세요.
하나님은 무슨 아이스크림도 못 먹는 주제에. 나는 내 돈을 믿어.
배고픈 거지 나사로 결국 안타깝게 죽었어요. 그리고 세월이 얼마 지나지 않아 부자 청년도 죽게 되었어요. 그 후 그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?
여기가 어디지?
어서 오십시오. 환영합니다. 당신을 데리고 천국으로 갈 거예요.
천국이요? 저는 돈도 없고 아무 가진 것이 없는데 제가 천국에 간단 말이에요?
네, 자, 가시죠.
감사합니다.
아들아, 너는 저 세상에서 가진 것도 많았지만 한 가지 못 가진 것이 있어. 그리고 비록 나사로는 가진 것이 없었지만 그는 하나님을 믿고 살았단다. 너는 하나님을 믿고 영접할 기회도 많았지만 결국 돈, 명예, 쾌락만 쫓아가지 않았느냐?
아니, 그러면 저는 어쩔 수 없다 쳐도 지금 저 세상에 있는 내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라도 주세요. 아무것도 모르잖아요. 그들은 아무것도 몰라요.
아니다. 네 형제들에게 모세와 예언자가 있으니 그들이 말을 할 것이다.
그들이 모세와 예언자의 말을 듣지 않으면 죽은 사람들이 간들 누가 간다 해도 귀를 기울이지 않을 것이다.
아니, 내가 세상에서 가진 것도 많고 돈도 있고 부러울 거 없는데 왜 내가 하나님 믿기를 미루기만 했을까? 아, 뜨거워! 으아! 으아!
부자 청년은 결국 지옥에서 영원히 타지 않는 불의 고통을 보며 살았어요. 여러분, 천국은 누구나 갈 수 있지만 아무나 갈 수 없어요. 바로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는 자들만 천국에 들어갈 수 있어요. 아무리 돈이 많아도, 아무리 잘난 사람도, 아무리 힘센 사람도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어요. 그렇다면 천국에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